의정부 워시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삼 일 어, 수요일입니다. 이제 삼 번 세탁기 고압 살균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런 건 아니죠? 저 아까 영적인 얘기라고 하셨잖아요. 제가 뭐 기도 많이 하시라고 막, 어?
생각을 생각이라고.
아, 예, 예. 아니, 생각이 나가지고. 제가 막 그거 이런 거 있잖아요. 그 이런, 이런 거 있잖아요.
아니, 아니, 생각이
그 뭐지? 신앙생활 똑바로 해라. 막 이런, 이런 얘기 했나? 아니에요?
진짜 생각이
아, 근데 기분 나쁠 게 뭐가 있지?
그렇게
아, 나 지금 곰곰이 생각해봤는데,
그게 말고요.
아까, 아까 그 영적인 걸로 기분 나빴다 그러면은 내가 괜히 오지랖 넓게 신앙생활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. 막 이런 그 좀 건방진 얘기를 했나.
그게 아니고요.
그게 아니에요?
아니,
아, 뭐지? 기분 나쁘실 게 없는 것 같은데.
그래서 기분 나쁘지 않으시죠?
네?
기분 나쁘지 않으시죠?
뭐 어차피 이거 하면서 원래 딴 생각해요. 어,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되는데. <laughs> 이런 말 들어가면 안 돼. <laughs>
그러니까 일단은 그냥 많이 그렇게 청소하고 제가 잠깐만 얘기하고
네. 아, 근데 난 청소하고 안쪽에 또 청소해야 돼서 바빠.
오 분, 오 분 정도만, 오 분, 오 분만.
일 분? 오 분?
그러니까
그냥 얘기해 주시면 안 되나? 나 진짜 바쁜데 이제.
그러세요.
아, 제가 뭐 건방지게 한 건 아닌가 보네요.
저 좋은 거 있으세요. 조금
어.
아, 하지 말라는 얘기
하지 말라고 했다고?
아, 제가 같이 교회 다녔어요. 그 교회 친구가 이게 또 누가 또
어, 제가 뭐 혜선씨 약점을 가지고 놀리고 그랬나?
그런 건 아닌데,
뭐지? 아, 난 진짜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. 뭐 누가 약점 있으면 그거 갖고 놀리는 건 전 절대 안 해요.
아니요. 그 약점을 있는 게 아니고.
네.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